포토샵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이용하여서 이미지 외곽을 따는 그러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토샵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스캔받은 이미지를 하나 불러옵니다. 그럼 옆에 보시면 그 종이에 대한 질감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 까만색을 놔두고 전체를 하얀색으로 만들려면 컨트롤 L을 누릅니다. 컨트롤 L을 누르면은 레벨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화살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시켜줍니다. 다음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까만 테두리 색만 남고 나머지는 하얀 여백으로 남아 있죠. 이런 방법이 있고요. 일러스트에서 외곽을 따는 방법이 있습니다. 파일에서 열기, 파일에서 열기, 그림을 하나 불러옵니다. 보시면은 종이 질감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좀 보기에 좀 깔끔해 보이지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면 오른쪽에 속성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이 속성에서 이미지 추적을 누릅니다. 여기서 윤곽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미지가 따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기능은 제가 일러스트 구 점 영에서 찾아봤는데 일러스트 구 점 영에서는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러스트 씨씨 버전인데 이거 지금 제가 제약이 좀 많아요. 그 클라우드식으로 일러스트를 쓰고 있습니다. 일러스트에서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것을, 이것을 컨트롤 C를 누릅니다. 복사를 해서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New를 선택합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누릅니다. 다음 픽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오케이. 다음 여기서 더블 클릭을 눌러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깔끔하게 외곽이 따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 마술봉을 선택을 해서 Alt Delete, 이런 식으로 이제 채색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칩니다.